다니엘 28 후아유 2022년 9월 1일 열왕기하 13장 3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 하닷의 손에 넘기셨더니. 아멘. 주님, 오늘 열왕기하 13장 말씀 앞에 마주섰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며 저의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르호보암의 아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여로보암의 죄. 그것은 송아지를 하나님으로 둔갑시켜 그 우상에게 절하며 백성을 죄의 길로 이끌었던 여로보암을 말합니다. 그 죄에서 떠나지 않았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노하셔서 늘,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 하닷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여호아하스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 하나님께 간구함에 여호와께서 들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학대받음을 보셨습니다 하셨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은혜를 주셨는데 여전히 이스라엘이 죄에서 떠나지 않고 아세라 목상까지 그대로 둡니다. 하나님, 제가 성령사관학교 들어오기 전에 그리고 들어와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말씀으로 저한테 알려주시니 주님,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습니다. 제 안에 있는 아세라 상도 다 찍어버리고 제 안에 있는 가장 악독한 우상인 저 자신을 사랑하는 우상도 찍어내 주님께 제사 드릴 때 장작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 죄인 맞습니다. 아침에 눈 떠서 성경 말씀 봐도 처절한 죄인이고, 점심시간에 아이들을 봐도 그 아이의 모습이 저의 과거 죄지었던 모습이고, 저녁 시간을 마감하며 하루를 살았던 것 중에서도 이전부터 이어졌던 죄던 새롭게 지은 죄던 온갖 죄들이 기억납니다. 주님, 다 드러내 주십시오. 다 드러내 주십시오. 주님 앞에 한 가닥 실도 가리지 않고 자유함을 누리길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